뛰어봐.
그부대 킨드 한번 가봐? 그분은 뭐에 약하지? 그분 승률이 50이 안 돼. 대체 누구한테 지는 거야? 빠삐? 아, 나 그냥 킨드 할래 그냥.
함께가 아니면
킨드 대 그분은 그냥 뭐 킬 먹기 싸움이에요. 속내역에 좀 추억이 많아. 내가 와이프랑 연애하는 시기. 어? 난입 그레이브즈, 난입 라이즈, 난입 세트.
소환사 한 명이
아, 근데 이번엔 퐁당퐁당 해가지고 퐁 할 차례인데 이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나 이거 만약에 지면은 강등인데 이거. 큰일 났네. 어떡하냐, 씨. 행정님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이런 개 캐릭터도 겁나 불안한데 미드니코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가. 오지 마. 씨발.
소환사가 다시 연결.
아니 세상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야, 니코는 무슨 오자마자 그냥 전멸이냐? 아, 이 게임 개같이 했어. 우리 레드 시작했어. 나쁜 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멸이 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있는 줄 알았지. 아, W가 또 있어! 또!
이분한테 킨드 배우면 도움될까요?
늑대 새끼. 아, 일단 내가 너무 힘들다 지금. bottom도 빡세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답 없네. 진짜 답 없네. 아,
처치했습니다.
not bad. 지나갑니다.
적을
아우 씨. 아, 꿀려매 다 뺏겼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존나 슬퍼. 나쁘지 않구요.
해는 저물어
이걸 체크해? 좋아, leash해준 꼴 됐네. 근데 좀 그나마 희소식은 상대편이 킬을 좀 정글이랑 서폿이 몰아먹었다는 거? 좋네. 진나 무서워. 뭐야. 아니 나의 그 양해한 시청 힐이라도 받던가. 저걸 맞고 죽는다고? 똥컴인가?
틀리면 달려온 건 이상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른 곳에도 나아가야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째서. 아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젠장할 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되었습니다.
난 돼지다. 처먹는다.
마음껏
파괴되었습니다.
이것도 처먹었다. 아! 오케이! 난 돼지.
멋진 사냥이었어.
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여기 있을 거라 생각 못 할 것 같은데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컷. 원래 1000이었는데? 뭐야, 게임 갑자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온다!
아군
2000 데미지 빡! 주인공각 떴다. 아야, 입 조심해. 와, 브라보. Where's Graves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Where? Come here. Oh. Super strong.
아, <laughs> 그거 아닌데. 그거 니코 아닌데. <laughs> 타올게, 타올게. 아, 니코 좋다. 잘한다. 이게 만개가요. 이게 궁쿨이 좀 짧아요. 내가 저번에 많이 당해봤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코 you faker? 아니 그부 이놈의 새끼가 이거. 와, 나씨 주제를 모르고 이거 와봐.
지금 여기서 안 돼.
한 대, 두 대. 아니 그부 이놈의 새끼가 이거. 와, 나씨 주제를 모르고 이거 와봐. 개가. 아, 원래 이거 양해한 시차 깔아놓은 다음에 이 스택 깔아놓고 마지막에 딱 3타 터트리면은 무조건 이겼는데 이게 짐수 때문에 옛날이랑 조금 달라졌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친 니코 도라이 새끼 존나 잘해. 어? 이거 뭐 날라와? 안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나야! 그분도 진짜 또라이같이 세다 근데 진짜. 와. 잡았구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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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쉽구요. 역대급 정글 차이.
미드 차이겠지.
아, 근데 니코도 좀 고생했어. 나랑 같이 풀어나갔잖아. 아, 이 게임 초반을 기억을 읊어봐. 얘 나갔다다가 늦게 들어왔어. 장막 개같네. 와, 근데 애들 잘 피해, 니코. 땅, 땅, 땅. 땅, 땅. 땅, 땅, 땅. 미친놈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땅, 땅. 야, 이 개새끼야!
시원하게 이겼다 진짜. 와, 나 킨드레드가 이렇게나 좋아요. 그냥 탁탁탁 치면 그냥 팍팍팍. 아, 아직 아니 됐다. 아이 됐어. 아, 근데 펜타를 뺐냐? 진짜 너무한다. 아, 나. Oh my god.